엄마, 시원해 안 시원해? 어? 시원해 안 시원해? 어? 또 얘기 안 하시네. <laughs> 엄마 시원해 안 시원해? 어? <laughs> 하지 마.
코털.
아, 코털을 왜 뽑아? <laughs> 엄마 시원해 안 시원해? 응? 응?
시원해.
시원해? 진짜로?
그래.
진짜로? 어. 엄마 아버지 가시라고 그래? 어?
그래, 가라.
가라고 그래?
그래.
아들은?
가지 마.
아들은 가지 말고?
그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버지 잘 가세요. <laughs> 엄마, 엄마.
왜?
아버지 삐져.
<laughs> 몰라.
삐지거나 말거나?
몰라, 뭐, 삐지지 말거나.
삐지거나 말거나?
그래.
엄마, <clears throat> 한번 해봐. 엄마.
왜?
다시 <clears throat> 한번 해봐. 엄마.
왜?
삐지거나 말거나야?
삐지지 말거나.
알았어.
어?
엄마.
그 정인이가 얘기하면 묻고 내가 얘기하면 묻지도 않아.
엄마, 엄마, 아버지 봐봐 한번. 아버지 봐봐, 아버지.
하잖아.
아니, 오른쪽으로 고개 돌려서 봐야지.
또 봐.
응.
또 봐.
쑥스러우셔? 엄마, 쑥스러우셔? 어? 쑥스러워, 안 쑥스러워? 아버지 오랜만에 봐갖고 쑥스러워? 어? 쑥스러우셔, 안 쑥스러우셔? 엄마, 엄마, 아버지 봐봐, 아버지. <laughs> 눈을 안 마주치시네. 엄마, 엄마, 내가 뭐 사왔나 봐봐. 이거, 엄마 이거 뭐라고? 어?
고구마.
아, 크게 크게 뭐라고?
고구마.
어?
고구마.
아, 안 들려. 뭐라고?
고구마.
고구마?
그래.
맞았어. 무슨 고구마?
몰라. 고구마.
밤고구마? <laughs> 군고구마, 군고구마. 이거 좀 드셔, 알았지? 와, 와, 고구마가 그냥 크다. 실하네, 그냥. 이거 이따가 미숙 씨하고 같이 드셔. 알았지? 어?
알았어, 몰랐어?
몰라.
몰랐어?
혼자 먹을 거야?
<laughs> 엄마 혼자 드실 거야?
어? 혼자 드시려고?
어? 혼자 드실 거야? <laughs> 엄마 고향이 어디더라? 충북 어디더라?
보은군, 보은군,
어? 충북 어디?
보은군.
충북 보은군 무슨 면?
뭐,
내북면 무슨 리?
하던데.
화전리. 엄마, 보은이 뭐가 유명해?
몰라.
아, 있잖아. 보은이 뭐가 유명해?
몰라.
대추 유명하잖아, 대추. 엄마, 초등학교 동창 중에 어? 황 누구지?
환경에, 환경에,
어? 맞아, 황경희 아줌마가 엄마 드시라고 뭐 보냈는 줄 알아?
뭐,
짜자잔.
뭐야, <laughs> 뭐야.
어? 대추, 보은 대추 보내주셨어.
그래?
어? 내가 엄마 보여드릴게. 어? 내가 보여드릴게. 엄마, 이거 봐. 만져봐. 엄마, 만져봐. 우와. 엄마, 이거 지금 먹지 말고 잘라서 먹어, 잘라서. 알았지? 알았지, 엄마? 어? 엄마 좋아?
<laughs>
되게 좋지?
뭐야?
엄마, 그러면 환경이 아줌마한테, 어? 한번 영상 메시지 한번 보내줘. 엄마, 해봐. 경혜야, 해봐.
뭐, 그거야.
경혜야, 해봐. 아, 다시 경혜야.
그거야.
고마워.
그거야.
아니, 고마워.
그거야. 뭐, 뭐.
고마워. <laughs> 엄마, 다시 경혜야. 엄마, 또 숨 넘어가시네, 또. <laughs> 그 대추 봐. 이게 대추가 사과 같아. 엄마, 그 시골에 엄마 고향 동창 황 누구지? 황 누구지? 어?
한계성,
황대성 아저씨하고 또 있어. 황경 뭐지? 누구지, 엄마? 황경 누구지?
환경에.
어, 황경희 아줌마가 이 사과만한 대추를 보내주셨어. 엄청 크지? 그지?
그래.
어, 한번 잡아봐, 이거. 대추 잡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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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엄마, 이렇게 하고, 어, 여기 봐봐. 경혜야, 고마워. 한마디 해봐. 시작. 어, 시작. 경혜야, 고마워. 아, 지금 먹으면 안 돼. 지금 먹으면 안 돼. <laughs> 엄마, 잘라주시. 엄마, 경혜야, 고마워. 엄마, 엄마.
엄마, 이부 누나가 엄마 드리라고 고구마를 보내주셨거든? 근데 얼마나인 줄 알아, 고구마가? 어? 어, 봐봐. 어, 봐봐, 고구마. 짜자잔. <gasps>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고구마. 엄마, 눈 뜨고 봐봐. <laughs> 엄마, 눈 좀 떠봐. 엄마, 눈 좀 떠봐. 이만해, 고구마가. 우와. 응. 엄마.
<laughs> 왜?
엄마. 이부 누나한테, 어?
뭐.
고구마 잘 먹을게요. 그래봐.
몰라, 몰라.
시작. 고구마 잘 먹을게.
몰라, 몰라.
고구마 잘 먹을게요. 해봐. 시작.
몰라.
에이. 엄마, 엄마. 커피 더 드려? 어? 커피 더 드실 거야? 알았어. 커피 더 먹자. 응. 자. 아이, 좋아서, 좋아서. 와, 엄마 몇 년 만에 드시는 커피야? <laughs> 자, 엄마 이제 그만 웃어, 이제. 또 까르르 하신다. 또 까르르 하신다. 예. 좀 이따가, 좀 이따가.